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네, 요즘 우리나라가 이제 마약으로 인해서 논란이 심한데요. 마약을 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 뭔가 좀 신기 들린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왜 그런지 좀 궁금합니다.
네, 각종 언론과 인터넷에서 이 마약의 위험성에 대한 이런 많은 설명들과 또 환각 증세에 대한 이런 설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또 많은 일들을 이렇게 하여도 피로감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고 그래요. 음악하는 사람들, 작가, 미술, 예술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이 마약 투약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. 시각, 촉각, 이 청각까지 이 평소와는 다르게 예민하게 이렇게 반응을 하셔서 이 현실감이 이렇게 떨어지는 환청, 환각 증세, 이런 몸과 마음이 병들어가서 피폐해지는 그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행동과 이런 일들을 일삼는다고 해요. 어떤 분들은 차를 하루 종일 그냥 도로 질주를 하신 분도 계시고, 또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성관계를 또 하시는 분들, 게임을 몇 날 며칠 동안 하시는 분들, 또 어떤 분들은 음식을 갖다가 이렇게 하루 종일 드시고 또 절도 행위들을 일삼는 이런 망상을 겪게 된다고 해요. 신기 들린 사람들처럼 이렇게 행동을 한다고 하는데요. 무속인이 되는 전초과정 증상과는 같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일반인 눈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신령님들, 이런 조상, 지방령, 우리 무속인 눈으로 이렇게 보게 되고 또 대화도 하고 또 마약하는 사람들처럼 광기를 보인다든지 상식적이지 못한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아요. 신기 들린 것처럼이라고 하지만은 광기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. 무당되기 전 보여준 증상은 신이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신령님들이 오셨다는 거를 각인시키기 위한 증세고요. 이 마약을 하는 분들은 신기 들린 것 같아가 아니라 광기라고 표현하셔야 됩니다. 약물에 의한 광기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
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신기가 아니라 광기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
마약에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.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어요.
병들어가는 사회가 좀 병들지 않도록 많은 분들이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